이 월의 핵심이 있어요. 월의 핵심이 뭐냐? 그거를 해야 돼. 이제 그 약간 돌려깎기를 해야. 돌려깎기. 돌려깎기 안 해주면은 좀 힘들 수 있어. Sequence bind.
미르 전방 특화.
이거 딜 분배를 좀 해야 되는데?
잿더미가 되어라.
하고 프리드 넘어가서
별들의 푸름이 들리고 있어. 미르 전방 특화.
넘겨야 한다! 할 수 있다! 넘겨야 한다! 그렇지.
별이 떨어지는 걸 어떻게
거짓대? 거짓대?
별의 힘으로.
여긴가? 어디지? 씨, 안 보였어 방금. 안 보였는데 그냥 뽀록으로 피함. 스근하고.
지금이야.
Ethereal Breath. 프리드 몇이지? 6. 지금부터 난 무적이다. 트린다미어는 3초 무적이지? 난 30초 무적이야. 오케이. 여기다. 여기 맞지? 프리드가 0stack인 게 조금 마음에 걸리는구나.
지금이야. 미르 전방 특화.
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타임 너무 아파. 아, 씨. 왜? 아, 맞다. 컨트롤 누르고 포션 빠는 거지? 왜 안 먹어지나 했네. 아, 씨! 아, 맞다. 맞는 거였지. 아, 좆됐다. 이거 어떡함 이러면? 다시 해야 됨?
나가보시지.
아! 어까 지리네?
잿더미가 되어라. 지금이야.
이거 안 맞는 거. 안 맞는 거.
아, 잠깐만. 3데카 날린 건 좀 너무 크리티컬한데?
미르 전방특파. 나가보지. 돌아와. 미르 모조리 태워버려. 모조리 태워버려. 지금이야.
안돼! 아! 아, 윌 저기 있으니까 딜을 못 넣겠노. 프리드 2stack? 2stack은 뭐야, 몽칼 뜨네? 방 들어가자마자 그냥 bind를 박을까? 제발 원태 가자. <clears throat>
쓰러지지?
Bind! 오씨, 피했어 일단. 오케이. 5번 해놓고 프리드 먹고.
우주의 선방이를 다 부숴버려. 잿더미가 되어라.
생각해보니 얜 돌진로 하기 전에 뽀뽀햄이 다 혼내줬다는 거야.
이시여, 별들이여, 내게 응답해줘.
아, 독 받고 때렸어야 됐나?
나가보시지. 미르 전방특파.
아, 독 받고 때렸어야 됐네. 가만히.
나가보시지. 별이 떨어지는 걸 어떻게 막아? 미르! 지금이야! 다 부숴버려, 미르!
아, 씨발. 아, 못 피했어. 아, 에반데? 좆됐다 이거.
성류, 지금이야! 예, 미르! 모조리 태워버려!
아! 아, 이거 못 깼는다.
쓰러지지?
아, 독 받고 극딜 했으면 땄는데 독 까먹었어. 극딜 해주는 거. 입장 fountain. 자, 시퀀스.
오직 내 행복이 함께하시.
자, bind.
별들이여, 플래시! 다 부숴! 미르!
아, 씨, 독 안 받았잖아, 병신 새끼야.
몽벨은 현명해. 뭐 없나? 괜찮은 거? 어때요? 관세를 내고 고래형님 출격! 에테르네 메이지 글러브 쌍크 에디 51 가져왔습니다, 여러분들. 슛! 우와, 전투력 실화냐? 한 방에 1100만 올라가는 거 실화냐? 야, 체감 지리네. 역시 쌍크야. 야, 추업은 돌려야 돼 이거 솔직히. 132급 이거 꼬랑내 나서 솔직히 에바임.
구독.
아, 윌 뒤졌다 넌 진짜. 퇴질 준비하고 있어라. 바로 깡추 135 먹어주고. 내가 150급 밀었다고요? 130급 아니었어요? 150급을 내가 왜 밀어? 아, 환불 주작 씨발거. 아니 왜 만들어놨어 점프력. 장난하나 진짜. 아, 나 150급인지 몰랐어. 아, 제발 진짜 한 번만 주세요. 아! 아, 씨발 또 럭이네. 오케이. 심한벌 한번 가보자. 심한벌 어딨어? 와, 감사합니다. 심한벌 러시 좋은데? 슛! 아, 까비. 오! Oh my god! 157? 역시 고래급. 아, 이거 좀 아까운데? 내 에테 추업 좀 볼까? 199, 158, 160. 아, 제일 낮은데? 제일 비싼 템인데? 솔직히 검소하게 170급 불렀는데 안 주네, 이걸. 자, 일단 프리드 2stack인 거 인지하고, 그 다음에 시퀀스 돌려주고, Fountain 가만히 bind 3번.
우주의
아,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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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독을 안 받았어.
잿더미가
아, 그냥 쏴 일단. 아, 독도 안 받았네? 아, 씨발 좆됐다. 자, 6차 독 받았다.
내 별의 의지를 쓰러지지? 이름 이름 플래시 돌아와 이름 전방 특허 별의 지금이야 지금이야 이름 잿더미가 되어라. 이름 돌아와 쓰러지지?
잠만. 어?
우주의 선방이야. 월서만 점프라.
조장 왜 안 나가, 씨발라마!
쓰러지지?
좆됐다. 아, 조장 날렸네.
다 부숴버려 미르. 미르 선방 나가보시지.
세스코 불러야겠네.
다 부숴버려 미르.
030초.
미르 선방. 저 하늘의 물결이 날 지켜보고 있어. 갯가미가 깨어라.
Yeah! Fucking bitch! 까불어, 이씨. 형한테 돼질라고, 어? 까불면 뒤지는 거야. 아, 컨으로 밀었네요.
이 팀 키커는 존.
에? 자, 마도사 한번 보자.
쓰러지지?
고래용 사님, 에스테라를 지켜주셔서 감사해요.
슛! 아, 까비 운 존나 없네, 씨발. 아, 쉽지 않았어. 보내주도록 하지. 카오스 더스크.
쓰러지지?
오랜만이었지만 즐거웠다. 거대한 공포! Let's go! 슛! 오! 반지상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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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반지상자! Continue earring 4레벨! Please! Continue earring 4레벨! 슛! 아, 개역겹네. 씨발, 뭔 크렘링이야. 아! 회장님! 회장님! 감사합니다! 아, 고맙습니다. 그래, 결국 지킬 건 나밖에 없다. 가자, 헤이븐으로. 내 심장을 바꿔줘. 이 메이플 월드를 지키려면 이거밖에 없어! 내 심장을 바꿔줘. 미안하다, 리큐마트. 9823만. 꼭! 제가 꼭 잡아가지고 안전하게 해드릴게요. 이 고통의 미궁에 갇힌 여러분들 기다려주세요. 제가 구하러 갑니다. 진짜. 위 vs 아래 27%의 에디 3줄.
보스 하나마다 경매장 뒤적뒤적.
미안하다. 골든 클로버 벨트. 1억 900만? 내가 1억인데 깨겠지 이제. 우리 미궁에 갇혀 계신, 고통을 겪고 계신 여러분들 기다려주세요.
정말 완전히 준비가 된 것 같아요.
길 맞는 거 좋고.
별들이여, 미르 다 불타버려!
잠깐만요.
월터만 좀 펴라! 저 하늘의 물결이 날 지켜보고 있어. 미르! 미르! 전방 특파! 미르! 미르! 돌아와! 그래, 지금이야! 쓰러지지? 별이 떨어지는 걸 어떻게 막아? 미르, 지금이야!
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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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비상! 둘. 코. 아, 바로 맞은 거 뭐 나 배드.
우지! 갈 수 있어. 미르, 모조리 태워버려!
초합 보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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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디.
쓰러지지? 우리 상대 미르! 그래, 지금이야! 미르! 쓰러지지? 오닉스의 축복이 함께하리. 저 하늘의 물결이 날 지켜보고 있어.
아, 안녕하세요. 70개월 형광펜 구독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아, 진짜 개빡치네. 아, 씨바. 야!
축복이 함께하지. 미르! 다 불타버려, 미르! 미르! 모조리
급작은 어차피 제논이 구해줄 거임 걱정 no no.
저 하늘의 물결이 날 지켜보고 있어.
어까. 아. 아니, 뭐야, 이거. 뭔 때리고. 아, 네, 프리드. 할 수 있다! 할 수 있다! 할 수 있다, 나라면!
종우야 전략상 후퇴는 비겁한 게 아니다. 이응이응 합방하러 가야 돼.
가자! 어? 할 수 있다, 나라면. 아우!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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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6stack! 6stack! 무적! 나는 이제 세상에서 30초 동안 무적이야! 일로와, 이 새끼야! 일로와! 준켈. 네 무덤이 여기다.
똥이 있던 시절이었으면 몇 회였냐 이해.
됐다, 됐어. 아, 진짜 제가 또 메이플 월드를 구했습니다, 여러분들. 제가 또 구했어요. 감사 인사는 됐습니다. 아슈! 아, 씨방벙. 아쉽지만 기닐라는 구하지 못할 것 같습니다. 미안합니다, 여러분들. 고멘.